이천이십오년 일월 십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인천국제공항 출국장에 한 쌍의 부부가 섰습니다. 평택에 거주하던 김정훈, 육십사 세, 그의 아내 박선영, 육십이 세이었습니다. 그들은 겨울 휴가를 위해 캄보디아행 항공편에 탑승할 예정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여행 가방은 가벼워 보였고 표정은 편안했습니다. 김정훈은 은퇴 후 처음으로 떠나는 해외여행이라며 가족들에게 말했고, 박선영은 프놈펜과 시엠립의 사진을 미리 출력해 파일에 담아두었습니다. 그들이 남긴 일정표에는 프놈펜 사 일, 시엠립 삼 일 일정이 적혀 있었습니다. 오후 두 시 사십오 분 부부는 프놈펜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입국 심사를 마친 뒤 공항 밖으로 나왔고 예약해둔 호텔로 향하는 택시에 탑승했습니다. 가족들에게 보낸 첫 메시지는 잘 도착했어요. 날씨 좋고 호텔도 괜찮아요 였습니다. 그날 저녁 부부는 호텔 근처 식당에서 저녁을 먹었고 박선영은 음식 사진을 찍어 가족 단톡방에 올렸습니다. 김정훈은 내일은 왕궁 보러 간다는 짧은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것이 그들이 남긴 첫 기록이었습니다. 일월 십이일과 십삼일 부부는 매일 오전과 저녁 두 차례씩 가족에게 연락했습니다. 왕궁, 박물관, 강변 산책로 등 관광지에서 찍은 사진이 전송되었고 메시지는 짧지만 일상적이었습니다. 가족들은 두 사람이 무리 없이 여행을 즐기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일월 십사일 오후 네 시 이후 모든 연락이 끊겼습니다. 저녁이 되어도 사진은 오지 않았고 전화는 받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은 피곤해서 일찍 잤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다음 날 아침에도 답장은 없었습니다. 사건 기록, 이 체크인과 마지막 연락. 부부가 묵었던 호텔은 프놈펜 중심가에 위치한 삼성급 숙소였습니다. 일월 십일일 오후 네 시경 체크인한 이들은 삼 층 객실을 배정받았고 호텔 측 기록에는 일월 십오일 오전 체크아웃 예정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예약 당시 결제한 금액은 사 박 기준이었습니다. 일월 십이일 오전 열 시 박선영은 가족들에게 호텔 조식 사진을 보냈습니다. 빵이 맛있어요. 커피도 괜찮고요라는 문장이 함께 전송되었습니다. 같은 날 오후 여섯 시 김정훈은 오늘 왕궁 다녀왔습니다. 내일은 박물관 가려고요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일월 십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박선영은 호텔 로비에서 찍은 셀카를 보냈습니다. 김정훈과 함께 웃고 있는 사진이었고 배경에는 호텔 직원과 다른 투숙객들이 보였습니다.
오후 일곱 시 십오 분 김정훈은 저녁 먹고 일찍 들어왔어요. 내일 시엠립 갈 준비 중이라는 문자를 보냈습니다. 일월 십사일 오전 열한 시 박선영이 마지막으로 통화를 시도했습니다. 딸에게 걸려온 전화였고 통화 시간은 삼 분 사십이 초였습니다. 딸의 증언에 따르면 박선영은 오늘 점심 먹고 근처 시장 구경하려고 한다고 말했으며 목소리는 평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오후 네 시 이 분 김정훈이 보낸 마지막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시장 구경 끝났어요. 호텔 돌아가는 중이라는 짧은 문장이었습니다. 읽음 표시는 오후 네 시 삼 분에 찍혔습니다. 그 이후 그들의 휴대전화는 꺼졌고 어떤 신호도 감지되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은 처음엔 배터리 방전이나 와이파이 문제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일월 십오일 오전 여덟 시가 넘어도 연락이 없자 불안이 커졌습니다. 오전 열 시 딸은 호텔 측에 전화를 걸었고 부모님이 어제 아침 체크아웃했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예약은 십오일까지였지만 십사일 오전에 이미 떠났다는 것이었습니다. 사건 기록 삼 신고와 사십팔 시간. 일월 십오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가족들은 주 캄보디아 한국대사관에 첫 연락을 시도했습니다. 영사과 직원은 상황을 기록했고 현지 경찰에 협조를 요청하겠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공식적인 실종 신고는 현지 경찰을 통해 진행해야 한다는 안내를 받았습니다. 같은 날 오후 두 시 가족 중 한 명이 프놈펜 중앙경찰서에 이메일로 실종 신고서를 제출했습니다. 부부의 여권 사본, 사진, 호텔 예약 확인서, 마지막 메시지 캡처본이 첨부되었습니다. 회신은 다음 날 오전에 도착했고 공식 접수번호가 부여되었습니다. 일월 십육일 오후 세 시 프놈펜 경찰은 부부가 묵었던 호텔을 방문했습니다. 호텔 매니저는 일월 십사일 오전 여덟 시 이십 분경 체크아웃했다고 진술했으며 객실 정리 당시 특이사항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짐은 모두 가져갔고 객실 내에 남겨진 물건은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씨씨티브이 기록 제공은 거부되었습니다. 호텔 측은 개인정보 보호 규정상 경찰 공문 없이는 제공할 수 없다고 답했고 공문 발급에는 최소 삼 일이 소요된다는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대사관 측은 신속한 처리를 요청했으나 현지 행정 절차는 지연되었습니다. 일월 십칠일 경찰은 부부가 십사일 오후에 방문했다는 시장 주변을 조사했습니다. 상인들에게 사진을 보여주었으나 명확히 기억하는 이는 없었습니다. 한 상인은 그날 외국인 관광객이 많았다고 말했지만 구체적인 목격 정보는 확보되지 않았습니다.
같은 날 저녁 부부가 사용했던 신용카드 내역이 확인되었습니다. 일월 십사일 오후 한 시 사십오 분 시장 근처 음식점에서 결제한 기록이 마지막이었습니다. 그 이후 카드는 사용되지 않았고 에이티엠 출금 기록도 없었습니다. 부부는 그날 오후 어딘가로 사라졌습니다. 사건 기록 사수색과 공백. 일월 십팔일부터 대사관과 현지 경찰은 본격적인 수색에 들어갔습니다. 호텔에서 시장까지의 동선, 주요 관광지, 버스터미널, 기차역이 조사 대상이었습니다. 부부가 이동할 만한 경로를 중심으로 씨씨티비와 목격자 확보가 시도되었습니다. 프놈펜 중앙버스터미널에서 시엠리팽 버스 승객 명단이 검토되었습니다. 일월 십사일 오후 출발편에 외국인 탑승 기록은 있었으나 부부의 이름이나 여권 번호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터미널 직원들 역시 해당 부부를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공항 출국 기록도 조회되었습니다. 일월 십일일 입국 이후 출국 기록은 없었고 타국으로의 이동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캄보디아 이민국 데이터베이스에는 두 사람의 입국 정보만 남아 있었습니다. 호텔 주변 상점과 식당에 대한 추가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한 카페 직원이 비슷한 연령대의 한국인 부부를 본 것 같다고 진술했으나 날짜와 시간을 특정하지 못했습니다. 제공된 사진과의 일치 여부도 불분명했습니다. 일월 이십이일 경찰은 수색 범위를 프놈펜 외곽으로 확대했습니다. 강변 외곽도로, 인근 농촌 지역이 수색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하지만 실종 신고 이후 일주일이 지났고 흔적은 이미 희미해진 뒤였습니다. 대사관 영사는 가족들에게 현지 경찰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전했지만 구체적인 단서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부부의 휴대전화 신호는 여전히 감지되지 않았고 계좌 이체나 카드 사용 내역도 없었습니다. 부부는 일월 십사일 오후 이후 모든 기록에서 사라졌습니다. 사건 기록 오 구십 일간의 침묵. 일월이 지나고 이월이 왔지만 어떤 소식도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은 한국에서 민간 수색대를 고용했고 현지에 파견된 수색팀은 프놈펜 일대를 재조사했습니다. 하지만 유의미한 단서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월 중순, 가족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제보를 요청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부의 사진과 실종 경위가 담긴 게시물이 한국어, 영어, 크메르어로 작성되었고 캄보디아 교민 커뮤니티에도 공유되었습니다. 수십 건의 제보가 들어왔으나 대부분 오인이거나 무관한 정보였습니다. 삼월 초 대사관은 현지 언론을 통해 공식 협조 요청을 발표했습니다. 캄보디아 주요 일간지와 방송에 실종 사실이 보도되었고 프놈펜 시내 주요 지점에 전단지가 배포되었습니다. 하지만 확인된 목격 정보는 없었습니다. 가족들은 매주 대사관에 연락했고 수사 진행 상황을 문의했습니다.
영사는 현지 경찰이 수사를 계속하고 있다고 답했지만 새로운 단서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수사는 사실상 교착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삼월 말 민간 수색대는 활동을 종료했습니다. 더 이상 수색할 장소가 없었고 비용 문제도 발생했습니다. 가족들은 현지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시도했지만 결과는 공백이었습니다. 그 사이 계절은 바뀌었고 프놈펜에는 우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세 개월이라는 시간은 짧지 않았고 흔적은 더욱 지워졌습니다. 부부의 행방은 여전히 오리무중이었습니다. 사건 기록 육 국경 근처에서 발견된 여권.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칠일 오전 열 시 이십 분 프놈펜에서 북쪽으로 육십칠 킬로미터 떨어진 국경 인근 소도시 스퉁트랭의 한 시장에서 한국 여권 이 장이 발견되었습니다. 발견자는 유럽 출신 배낭여행자였고 노점 뒤편 쓰레기통 근처 땅바닥에 놓여있던 여권을 주워 인근 경찰서에 제출했습니다. 여권 표지는 짙은 남색이었고 대한민국 문양이 선명했습니다. 경찰은 즉시 여권을 개봉했고 사진과 인적사항을 확인했습니다. 두 여권의 소지자는 김정훈과 박선영이었습니다. 프놈펜에서 실종 신고된 육십 대 부부였습니다. 같은 날 오후 두 시 스퉁트랭 경찰서는 프놈펜 중앙경찰서에 연락했습니다. 실종 사건 담당 형사는 즉시 보고서를 작성했고 대사관 영사에게 통보했습니다. 영사는 가족들에게 전화를 걸었고 여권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가족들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왜 프놈펜에서 육십칠 킬로미터나 떨어진 국경 지역에서 여권이 발견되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부부는 시엠립으로 향할 계획이었지 북쪽 국경 지역은 일정에 없었습니다. 무엇이 그들을 그곳으로 이끌었을까요? 사월 십팔일 프놈펜 경찰 조사팀이 스퉁트랭으로 출동했습니다. 여권이 발견된 시장 주변이 조사되었고 상인들과 주민들이 면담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부부를 목격했다는 진술은 즉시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권을 발견한 배낭여행자는 사월 십육일 오후 시장을 둘러보다가 우연히 발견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정확히 언제부터 그곳에 있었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비가 자주 내리는 지역이었지만 여권 표지는 비교적 깨끗한 상태였습니다. 여권은 증거품으로 압수되었고 프놈펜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세 개월 만에 찾은 첫 단서였지만 더 많은 질문을 남겼습니다. 부부는 왜 국경 근처까지 갔을까요? 그리고 여권 없이 어디로 향했을까요? 사건 기록 칠 여권이 남긴 질문들. 사월 십구일 압수된 여권은 프놈펜 경찰청 감식실로 보내졌습니다. 지문 채취와 오염물 분석이 진행되었고 여권의 모든 페이지가 촬영되었습니다. 감식 결과는 예상과 달랐습니다.
여권 표지와 내지에는 외부 손상이 거의 없었습니다. 물에 젖은 흔적이나 찢어진 부분이 없었고 사진 페이지 역시 온전했습니다. 인적사항란의 글씨는 선명했고 사진은 본인 확인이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출입국 도장 페이지를 검토한 결과 일월 십일일 프놈펜 국제공항 입국 도장 이후 어떤 기록도 없었습니다. 출국 도장은 찍혀있지 않았고 타국으로의 이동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두 사람이 여전히 캄보디아 내에 있거나 공식 경로를 통하지 않고 국경을 넘었을 가능성을 의미했습니다. 지문 분석 결과 여권 표면에서 검출된 지문은 소지자 본인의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제삼자의 지문도 일부 발견되었고 이는 여권을 만진 다른 사람이 있었음을 시사했습니다. 누구인지는 특정되지 않았습니다. 여권과 함께 발견되었어야 할 소지품은 없었습니다. 지갑, 휴대전화, 가방, 의류 등 일반적으로 여행자가 소지하는 물품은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여권만 단독으로 버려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감식관은 보고서에 다음과 같이 적었습니다. 여권의 물리적 상태로 보아 장기간 야외에 방치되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발견 직전까지 실내 또는 보호된 공간에 보관되어 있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사관은 감식 결과를 가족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가족들은 안도와 불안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여권이 온전하다는 것은 최소한 신원 확인이 가능하다는 의미였지만 소지품 없이 여권만 발견되었다는 사실은 더 큰 의문을 남겼습니다. 사건 기록 팔 목격자의 진술. 사월 이십일 스퉁트랭 경찰은 시장 주변 상인들을 대상으로 이 차 면담을 진행했습니다. 대부분의 상인들은 외국인이 많이 오는 곳이 아니라 기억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한 식당 주인의 진술이 주목을 끌었습니다. 식당을 운영하는 뿌라사까명 오십사 세 씨는 삼월 중순경 한국인으로 보이는 육십 대 부부를 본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이 보여준 사진을 보고 이 사람들 같기도 하다고 답했지만 확신은 하지 못했습니다. 뿌라사 씨의 진술에 따르면 해당 부부는 오후 시간대에 식당에 들어왔고 간단한 식사를 주문했습니다. 대화는 거의 없었고 영어로 메뉴를 가리켰다고 합니다. 함께 온 사람이 더 있었는지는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경찰은 구체적인 날짜를 물었지만 뿌라사 씨는 삼월 중순쯤이라고만 답했습니다. 정확한 날짜와 시간은 기억나지 않았고 당시 다른 손님도 많아서 오래 관찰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영수증이나 결제 기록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상인은 한국인 부부가 시장에서 물건을 사는 것을 본 적이 있다고 진술했습니다. 하지만 그 역시 정확한 시기를 특정하지 못했고 사진 속 인물과의 일치 여부도 불분명했습니다. 한국인은 드물지만 가끔 온다는 설명만 추가했습니다.
경찰은 인근 숙박업소를 조사했습니다. 스퉁트랭에는 소규모 게스트하우스 여섯 곳이 있었고 각 숙소의 투숙 기록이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김정훈과 박선영의 이름은 어디에도 없었고 외국인 투숙 기록 자체가 많지 않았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경찰은 프라사 씨를 다시 면담했습니다. 이번에는 더 구체적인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부부의 표정은 어땠습니까? 누군가와 함께 왔습니까? 차량을 타고 왔습니까? 프라사 씨는 잘 기억나지 않는다고 반복했습니다. 목격 진술은 있었지만 확증은 없었습니다. 삼월 중순이라는 시기는 실종 신고 이후 두 달이 지난 때였고 부부가 왜 그곳에 있었는지 설명할 단서는 없었습니다. 진술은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지만 동시에 더 많은 혼란을 가져왔습니다. 사건 기록 구 국경 지역의 특성. 스퉁트랭은 캄보디아 북동부에 위치한 소도시입니다. 인구는 약 삼만 명이며 대부분 농업과 소규모 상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관광지로 알려진 곳은 아니며 외국인 방문객은 드뭅니다. 이 지역은 라오스 국경과 가까우며 메콩강이 흐르는 교통 요충지입니다. 공식 국경 검문소가 있지만 강을 따라 비공식 이동 경로가 존재한다는 것이 현지 주민들의 증언입니다. 일부 구간은 감시가 느슨하고 소형 보트로 강을 건너는 것이 가능합니다. 현지 경찰은 불법 국경 이동이 완전히 차단된 것은 아니다고 인정했습니다. 특히 우기에는 강물이 불어나고 감시가 어려워지며 일부 주민들은 생계를 위해 비공식 경로를 이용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여권 암시장에 대한 정보도 제기되었습니다. 현지 엔지오 관계자는 캄보디아와 라오스 국경 지역에서 여권이 불법 거래되는 경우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주로 위조나 신원 도용 목적으로 유통되며 가격은 여권 국적에 따라 다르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 여권은 비교적 거래가 드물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위조가 어렵고 당국의 추적이 엄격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김정훈과 박선영의 여권이 왜 그곳에 버려졌는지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대사관은 국경경비대와 협조해 라오스 측 당국에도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두 사람이 국경을 넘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라오스 이민국은 입국 기록을 확인했지만 해당 여권 번호는 검색되지 않았습니다. 사월 말 프놈펜 경찰은 수사 범위를 국경 지역으로 확대했습니다. 스퉁트랭뿐 아니라 인근 도시와 마을도 조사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하지만 인력과 예산의 한계로 전면적인 수색은 어려웠습니다. 지역 특성상 부부가 자발적으로 이동했을 가능성과 비자발적으로 이동당했을 가능성 모두 제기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쪽도 증거로 뒷받침되지 않았습니다. 국경 지역은 새로운 실마리를 제공했지만 동시에 미궁을 더 깊게 만들었습니다.
사건 기록 신미해결 상태. 이천이십오 년 시월 현재 김정훈과 박선영 부부의 행방은 여전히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실종 신고 이후 아홉 개월이 지났지만 여권 발견 이후 더 이상의 단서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대사관은 현지 경찰과 지속적으로 협력하고 있으며 수사는 공식적으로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수사 활동은 제한적입니다. 새로운 제보나 목격 정보가 없는 상황에서 경찰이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습니다. 가족들은 여전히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게시물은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으며 교민 커뮤니티를 통해 정보 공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이고 신뢰할 만한 제보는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현지 언론은 더 이상 이 사건을 다루지 않습니다. 한국 언론도 초기 보도 이후 추가 기사를 내지 않았습니다. 사건은 조용히 기록 속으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대사관 영사는 가족들에게 희망을 잃지 말라고 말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가능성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외교 채널을 통한 협력은 계속되고 있지만 돌파구는 보이지 않습니다. 부부가 마지막으로 메시지를 보낸 일월 십사일 오후 네 시 이후 그들의 흔적은 완전히 끊겼습니다. 세 개월 뒤 발견된 여권은 유일한 단서였지만 그 여권이 어떻게 국경 근처까지 갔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부부가 자발적으로 이동했는지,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는지, 사고를 당했는지, 혹은 다른 이유가 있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모든 가능성은 열려 있지만 어떤 것도 증명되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은 이제 기다림에 익숙해졌습니다. 전화벨이 울릴 때마다 가슴이 뛰지만 대부분은 관련 없는 연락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두 사람이 살아있기를, 어딘가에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일 현재 이 사건은 미제 사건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캄보디아 경찰청 실종자 데이터베이스에 두 사람의 정보가 등록되어 있으며 국제형사경찰기구 인터폴에도 통보되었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해외 실종 사건의 경우 현지 당국의 협조가 필수적이라며 지속적으로 지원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수사 진전은 보고되지 않고 있습니다. 부부가 떠난 평택의 집은 텅 비어 있습니다. 가족들은 가끔 그 집을 방문해 정리하고 돌아옵니다. 냉장고에는 출국 전날 사둔 식재료가 그대로 남아 있었고 거실 탁자에는 여행 안내 책자가 펼쳐진 채였습니다. 김정훈과 박선영은 평범한 은퇴 부부였습니다. 그들은 아무런 범죄 기록이 없었고 금전적 문제나 대인 갈등도 없었습니다.
캄보디아는 그들이 처음 방문하는 동남아시아 국가였습니다. 그들은 왜 프놈펜에서 북쪽 국경 지역으로 향했을까요? 누군가와 동행했을까요? 여권은 왜 시장 근처에 버려졌을까요? 그리고 지금 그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 질문들은 여전히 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공개된 기록과 증언을 토대로 재구성된 다큐멘터리입니다. 특정 개인이나 단체를 비난하거나 단정할 목적은 없습니다. 남겨진 진실을 밝히고 잊힌 이야기를 함께 기록하기 위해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이처럼 사라진 사람들의 이야기가 더 오래 기억되고 다시 세상에 닿을 수 있게 합니다. 당신의 참여가 진실을 밝히는 힘이 됩니다.